인사일런스 바로 가보겠습니다. 생존해라. Escape hunt. 아, 열쇠, 배터리, 바퀴, 연료 이거를 찾아야 되나 보다. 근데 지금은 게임 시작하자마자 괴물이 나타나진 않겠지. 음, 지금은 좀 말해도 되겠죠? 뭘 가져간 거야? 에, 번. 여러분, 번이 뭔 뜻이에요? 아, 가봅시다 그냥. 뭔 뜻이 뭐 그냥 가보면 되지. 뭔 뜻이 왜 중요해? 그냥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밴. 오. 헉! 여러분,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뭔 소리야? 일로 가봅시다. 어이, 씨발. 씨. 여기 곰인형이 왜 있어? 여기 곰인형이 왜, 여기 곰인형이 왜 있어? 오! <laughs> 깜짝이야, 씨. 아씨, 깜짝이야. 엑셀이 왜 켜져, 이 미친. 깜짝이야. 배터리가 안 나나봐요, 이거는. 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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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숨어, 숨어. 난, 나는, 나는 나무다. 난, 나는, 나는 풀이다. 나는 풀이다. 물알체, 물알체. 도망갈 수 있군요. 어, 씨, 깜짝 놀랐네, 진짜. 어, 사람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뭐야? 아, 아, 오, 아, 아, 이렇게 애를 속일 수가 있군요. 어, 개꿀. 근데 괴물이 안 쫓아오는데? 그냥 어느 정도 떠들어도, 아, 뭐야, 못 넘어가? 그냥 안 쫓아오는데요? 야호! 엄마! 어, 그냥 떠들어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 마이크 인식을 멀리 있을 때는 그냥 말해도 모르는 건가 본데요? 오, 바퀴, 아싸! 아, 잠깐만. 왜 안 가지고? 아, 이것 때문에 밴으로 갑시다. 넘버 일. 어? 귀신이 왔어요. 조용히 해야 돼요. 귀신이 아니지, 괴물. 괴물이 왔어요. 어, 어, 여기다, 여기야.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 어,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차를 어떻게 관리했길래 타이어 세 개가 다 터졌냐, 얘는 진짜. 나이스. 이거 생각보다 엔딩 빨리 볼 것 같은데요, 여러분? 여기 넘버 일, 이 캠프. 캠프에서는 타이어 찾았죠? 주머니 가방부터 얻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게임 왜 안 죽죠? 어? 이 플래시 배터리가 다, 다 떨어져가요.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야, 너 덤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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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덤벼, 덤벼, 덤벼. 들어온나, 들어온나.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야, 이 바보야. 들어와, 들어와. 어? 아싸, 개꿀. 드디어 복수 한번 했습니다. 왜 소리 내려? 조용히. 이게 이게 왜 있어? 진짜. 이렇게 여기다 왜 하고 있어? 아, 나 손장대 빨리 어, 이게. 손전등 배터리가 있으면은 배터리가 죽어도 제가 살아요. 길을 잃었는데 여기 어디야? 어? 배터리가 있으면은 제가 목숨을 건질 수 있기 때문에. Number two 갔고 number one 캠프 다 다 간 거 아닌가? 아, van, van을 안 갔구나. 저저저저저저저저 라디오 라디오. 어, 이제 길이 나왔으니까 연료만 찾으면 되는 것 같은데. 어? 헉! 연료 나올 것 같다고요? 재현님이 재수없는 말 하지 마세요. 뭐야, 여기 어디요? 아, 요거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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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아, 여러분 보셨죠? 요겁니다. 기름 어디다 넣어? 어, 어디다 넣어? 에? 어. 에? 딱 봐도 제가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바로 깬, 끝냈습니다. 에, 차 안에 들어가면 이제 끝나? 에, 뭐지? 탈출! 아, 끝났습니다. 아, 너무 간단하네요, 여러분. 아, 이거는 뭐. 오케이, 가봅시다. 생존해라. 아, 저 판은 자동차를 타고 탈출하는 거였으면은 이 판은 뭐죠? Escape of Hunt. 자동차도 없는데 여기서 뭘, 뭐, 뭘로 탈출해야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인사일런스 그 게임이 훨씬 더 재미있긴 하네. 어이.
와우. 방금 뭔가 안 놀랐어. <laughs> 뭔가 부드럽게 내려와가지고 안 놀랐어요. 아, 한번 죽어봐야 돼. 죽어봐야 돼. 제가 죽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마, 일로와, 마마마마마. 죽는 모습이 짜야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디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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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도망가, 저거? 야! <laughs> 왜 도망가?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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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니, 저 맥이, 야! 씨, 저 미친, 저 또라이 아니야, 저거. 어디가? 오히려 죽으려고 하니까 도망가네, 제가? 아니, 죽는 모습 한번 어떻게 죽는지 궁금해가지고 죽어보려니까. 근데 쟤 저 안 죽이는데요? 쟤 왜 나 안 죽이냐? 야, 일로 와봐. 나 죽, 어떻게 죽는지 궁금해. 어? 아. 아. 게임의 목적을 찾았습니다. 저 괴물이 저를 안 죽이고 그냥 무시하고 가요. 그게 더 황당함. 이렇게 당당하게 말을 하고 있는데 안 쫓아와가지고 안 죽여. 왜 안 죽이는 거야? 넓고 길을 모르는 게 공포네요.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시간에 안 자는 것도 공포입니다. 왜 안 주무시는 겁니까? <laughs> 도대체. 나 왜 안 죽이냐고, 임마. 아니, 저, 이거 나 혼자 파밍하는 게임이야? 아, 공포 요소가 일도 없잖아. <laughs> 쟤 왜 나 안 죽여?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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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laughs> 리썰도 이거보다 무서웠을 것 같은데. 야! 나를, 나를, 나를 때리! 아, 왜 섭섭하지? 아니, 야, 우리 아까 일 탄에서 사이 좋았잖아. 왜 이제 나 개무시해? 아니, 야, 나 혼자 게임하는 거 같잖아. 아, 이러면 재미가 없잖아, 내가. 나도 안 모아, 그러면. 나도 안 모아. 야, 나도 안 모아, 그러면. 나 혼자 이거 뭐 하는 거냐고, 이게. 그냥 쟤 혼자 그냥 돌아다니는 펫이고. 난 그냥 혼자 아이템 모으는 사람이고. 근데 공포요소 아니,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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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뭐야, 저거! <laughs> 존나 어이없네, 진짜. 아무리 사람들이 무시해도 너까지 날 무시하면 안 되지. 영과 일로 이루어진 데이터 자식아. 저 정도면 영, 이 악물고 무시하네. 소리를, 소리를 들으면서 왔는데, 어, 뭐야, 세포잖아. 깜짝깜짝 놀라면서 게임한다고요? 이거 코믹 게임이다, 코믹 게임. 부르면 오거든요, 펫? 이제 펫이에요, 펫. 예, 이거 슬픈 게임, 이거 슬픈 게임이에요. 이거 슬픈 게임이에요. <laughs> 야, 우리 펫 왔어? 어, 펫 왔구나. 어, 잘 가. 어휴, 드디어 죽이네. <laughs> 아, 드디어 죽이네. 어, 드디어 죽이네. 아, 고맙다, 죽여줘가지고. <laughs> 이렇게 게임을 해봤는데 재미도 있었지만 한편으로 씁쓸했던 공포게임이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